반갑습니다. 경산의 일꾼 조지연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아 경산 시민께 인사드립니다. 어느 때보다 이번 여름은 폭염으로 많이 지치고 힘드셨지요. 이번 추석만큼은 넉넉하고 풍요롭게 가족과 이웃들 간의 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난 사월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으로 나라를 위해 우리 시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소임을 부여받았습니다. 늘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나라가 바로 가는 길, 경산의 발전만을 생각하고 쉼없이 뛰고 있습니다. 경산의 숙원사업 해결을 위해 대통령 주재 경북 민생 토론회를 경산에서 개최하였고, 현재는 국민의힘 원내대변인, 원내부대표로 임명되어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국회 외결위 활동을 통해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국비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선거 때 약속드린 교육발전 특구로 우리 경산이 지정되었고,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정부 부처를 수시로 만나 논의하고 있습니다만 우리 시민들께서 체감하시기엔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부지런히 뛰고 시민들과 더 자주 소통하겠습니다. 지난 여름 저는 휴가를 반납하고 자인 용성 면민들과 이박 삼일을 보냈고 남하리 수해복구 현장도 찾았습니다. 매주 둘째 주 토요일은 찾아가는 민원의 날로 동부동, 서부일동을 먼저 찾았는데 앞으로 십오 개 읍면동을 구석구석 누비며 우리 시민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매주 넷째 주 토요일은 소통의 날로 지역 사무실에서 민원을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찾아주시기를 기대합니다. 경산 시민 여러분, 여러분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작은 일 하나라도 정성을 다해 세심하게 챙기는 일꾼이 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이 나라가 바로 갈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경산 시민의 뜻을 잘 받들어 의정활동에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풍성한 추석 명절 보내시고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